진짜 이렇게 만들어준 이 케이크. 이거를 다 먹을 수 있을지 모르겠어. 일단은 잘 먹겠습니다. 오늘 열일하고 이제 방금 갓 만든 따끈따끈한 미역국입니다. 우와, 이거 봐요. 오늘 1주년 라이브하고 케이크를 그대로 가져왔는데 오늘부터 소리 나네요. 귀엽다. 어딜 먹어도 약간 안 될 것 같아. 아, 소리가
들려요? 안 돼, 안 돼, 안 돼.
과연 이 안에는 어떤 색일지. 그냥 케이크네. 다시 먹어. 다시 먹어. 안 들려요? 내가 너무 작게 얘기해서 그런가? 왜 그러지? 다시 해볼까? 들리나? 요? 안 돼, 안 돼. 이게 핸드폰이 아래에 있어가지고 잘 안 들리나? 이 스피커가.
이렇게 하면 들리죠, 이렇게 하면. 근데 이렇게 하면 안 들리고. 폰을 땅바닥에 내려놔서 그런 것 같아. 하지만 먹방은 먹는 걸 보여주는 거죠. 다시. 굉장히 맛있네요. 먹고 끝나도 되는 건가? 먹기만 하고? 말 안 하고? 진짜 맛있어요, 여러분.
오늘은 그래도 일찍 시작했더니 좀 빨리 끝나가지고. 진짜 귀여운 가방 보여드릴까요? 짜잔, 금비 가방. 금비 가방. 별로? 내 마음에 별로. 치팅 트립 얘기 살짝 해달라고요? 치팅 트립. 여러분이 아시는 그곳에 갔습니다. 그곳이 과연 어디일까요? 여러분이 아시는 그곳이죠. 좀 짧은 머리. 이게 관자였으면 더 맛있었겠다. 근데 관자가 아니네요. 오늘 제 솔로 데뷔 1주년이에요, 여러분. 이렇게 혼자 루비들과 비대면으로 맞았습니다. 그렇습니다. 새로운 걸로 가져와서 먹어야겠다. 하이! 금비 살짝 보였어, 너? 감사링! 1주년 축하 감사링. 어딜 건드려도 약간 애매한. 난 이거 먼저 떼? 마라. 아, 아까워서. 진짜 티아라예요, 여러분. 다시 놔둔다. 이게 어떤 맛일까요? 크림치즈? 크림치즈 케이크 맛인데? 딸기잼?
아니, 맛없지는 않은데 맛있는데 그 모양 때문에 모양이 너무 예뻐가지고 이걸 맛있다라고 표현하기가 좀 그러네. 약간 딸기 케이크 같은데 여기 안에 딸기잼이 있어요. 여기는 약간 딸기잼 케이크 맛이고 이건 크림치즈 맛? 왕관은 먹는 거게 아니게 해요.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. 먹는 게 아닙니다. 딱딱하네요. 그죠? 금비씨? 잠깐 출연하실래요? 뭐 그쪽 금비씨 괜찮으시면 출연 가능.
어떠세요? 별로예요? 맛있는데 뭐. 가운데 파스 안 보여요? 보여드릴게요. 가운데 파먹은 거. 오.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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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묻었어, 손. 방금 보여드리다가, 방금 보여드리다가, 어마. 아, 다 묻었어, 손. 잠시만요. 아니, 근데 방금 보여드리다가 지금 발을 쪼개졌어요. 쪼개졌어요. 다시. 이제 좀 다시 다니까 다시 여기 시작. 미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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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. 진짜 권은비인데? 가짜 권은비 아닌데?
소리 안 나요, 여러분? 소리 나요? 소리 나요, 안 나요?
소리가 납니까? 왜 소리가 안 나지? 아, 이제 나요 하면 아까 안 났던 건가? 헤이, 여기 봐봐. 헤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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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금비, 여기 봐봐. 헤이, 보기 싫어? 헤이, 알겠어. 귀찮아합니다. 아, 소리가 오랫동안 안 났구나. 응. 댓글 보고 있어. 왜 이렇게 살 빠졌냐고요? 안 빠졌습니다. 시크한 금비. 금비야, 어떻게 변할 수 있냐? 지금 어떻게 변할 수 있냐고 지금 물어보시잖아. 금비야, 어떻게 변할 수 있어? 응? 아, 이렇게 진짜 보여주고 싶은데 이 귀여운 모습. 자, 변할 수 없쥬? 금비 인성. 변할 수 없쥬? 미안했습니다, 여러분. 금비도 많이 컸죠. 네? 놀아달라고 지금 하시는 겁니까? 네. 금비야, 토끼 물었어? 토끼 물었어? 토끼 물었대. 토끼.
지금 무서운 거 지금 표현하는 거? 던지라는 것 같은데요. 네. 들리시죠? 그르렁 으르렁 소리. 여러분, 오늘 하루도 고생 많았어요. 이제 저는 이만 1주년을 즐기러 이제 사진도 올려야 되고 품에도 해야 되고, 사진 오늘 해야 할 일, 사진 올리기, 1주년 같이 품에 축하하기, SNS 올리기. 그냥 올릴 수 없죠. 보정하는 데만 30분 걸리거든요. 그걸 하고 자야 돼요. 축하해요, 여러분. 안녕.